서울시 관악구와 경기 안양시와 과천시 경계에 한강 남쪽으로 우뚝 솟은 바위로 된 132m의 관악산은 개성의 송악산, 가평의 화악산, 파주의 감악산, 포천의 운악산 등과 함께 경기 5대 악산 중에 하나죠. 정상에는 각종 방송시설들이 갖추어져 있고 또 관악산 안에는 여러 사찰과 이름이 붙은 바위들이 여러 개 있으며 등산 코스도 여러 곳이 있는 곳입니다. 이 산의 봉우리 모양이 불과 같아 풍수 지리적으로 화산으로 보아 경복궁 정문인 광화문 양쪽에는 불을 막는 상징의 동물인 해태를 만들어 놓기도 했답니다. 남태령을 통해 동서로 이어지는 천연의 장벽을 형성하고 바위 투성이로 된 산입니다. 오래 전이죠. 2002년도 3월달에 시흥 유원지를 출발해서 연주암을 거쳐 연주대 그리고 공진청으로 내려온 산의 영상인데 그동안 변화가 너무 많아서 지도를 펴놓고 봐도 어디가 어딘지 분명하게 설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내용 중에는 오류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고 보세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관악산 정상은 밟지 못하고 바위 숲을 이리저리 돌아다닌 셈이지요.
과천교회 지나서 관악산 입구 관악 유원지에 와 있습니다. 10시 35분 지금 과천 향교를 출발. 5분 들어와서 본 케이블카하고 7분 후에 나타나는 안내판이에요. 계곡을 따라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10분 가까이 됐어요. 길은 돌과 돌 사이로 굵은 돌로 다 길이 이루어졌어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안락의자가 있고. <laughs> 예, 30분 지났습니다. 35분 거리에 지금 화장실이 하나 나와. 예, 여기 대피소가 있어요. 35분 거리에는 긴급 대피소 안내판이 있고, 여기 40분 거리에서 개울을 건너면서부터는 계단이 잘 되어 있어요. 40분 거리예요. 여기 40분 거리에 45분 경과했습니다. 50분 거리에 와 있습니다. 이쯤네. 약수가 옆에 있고 왼쪽에는 약수터예요. 55분 거리 여기서도 위험 표지가 있네. 와서 1시간 여기 또 다른 쪽으로 약수터가 있고 우측으로 암봉이 하나 보이는 거. 1시간 5분 거리. 바로 옆에도 안내판이 있어요. 연주샘 500m, 연주암 550. 연주샘은 들리지 못했고 산장 바로 옆으로 길이 있고 길이 몹시 미끄럽습니다. 아주 조심해야 돼요.
바른 쪽으로 보이는 암봉. 1시간 15분 멀리 사찰이 지금 하나 나타났죠. 케이블카 철탑이 보이고, 그 다음에 위에 통신대와 지금 사찰이 연주암 앞에 있는 관음전이에요. 신라 때 문무왕이 677년에 의상대사가 연주대 바로 밑에 창건한 관악사를 조선 태종 둘째 왕자인 효령대군이 이곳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효령대군 영정과 고려 중기 석탑 양식을 한 연주암 3층 석탑이 경기도 지정문화재로 되어 있어요. 3층 석탑 경기도 문화재로, 뒤에는 통일원 종각이 있고, 자, 여기는 대웅전입니다. 많은 등산객들이 지금 쉬고 있습니다. 통신탑이 보이고, 천수 관음전 앞에 있는 천수 관음전이고, 그 뒤로 모노레일로 다 정상으로 물건을 운반하는 데가 뭐 있네. 저쪽이 아마 정상 쪽인 것 같습니다. 대웅전과 뒤에 있는 통신탑에 대웅전과 종각, 그리고 산신당인가 보지. 저기가 연주암에, 예, 뒤에서 연주암을 뒤에서 본 지금 대웅전. 대웅전 바로 뒤에는 염상문이라는 안내판이 있고, 연주샘과 사당 전철역으로 가는 쪽에 있는 암봉이에요. 자, 통신탑이고 서쪽으로 있는 통신탑 바로 밑에 있는 바위, 북쪽으로, 그 다음에 아마 넓은 암반이 있는 것 같고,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저쪽이 그 다음에 여기가 연주대. 예, 사진에서 많이 봤죠. 사람들이 올라와 있네. 연주대. 저쪽으로 과천이 보이는군요, 이제.
예, 멀리 보는 게 연주대를 봤습니다. 멀리 서울 관악구가 보이고요. 자, 여기 우리 연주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연주대에서 서쪽으로 있는 삼성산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삼성산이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여기서는. 저쪽은 서울대학 캠퍼스 있는 쪽입니다. 아, 여기 아주 칼바위 능선이요. 아주 참 위험합니다. 비행기가 날아가고 저 밑으로 저 안테나 왼쪽으로 여기 삼성산이 보이는 거예요. 여기를 지금 말바위라고 하는 거예요. 말바위. 관악구 말바위를 막 지났습니다. 앞에 저가 연주대, 저 통신대 쪽으로 가는 철갈 난간이 하나 있고, 예, 통신탑이 있고, 안테나가 있고, 지금 연주대를 저 앞에 보는 게 연주암 뒷 건물이고, 연주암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어요. 우리 잘못 지금 어려운 코스로 왔어요. 예, 가까이서 본 연주대입니다. 연주대예요, 여기가. 연주대를 뒤에서 지금 본 모습입니다. 연주대에서 뒤돌아본 모습이에요. 연주대입니다. 예, 전혀 연주암이 보였고, 예, 연주대 내부의 불상, 연주대에서 바라본 북쪽 능선이에요. 연주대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 연주대 최고봉이에요, 여기가. 연주대에서 바라본 동쪽 능선입니다. 예, 저 밑에 사람들이 있고요. 예, 서울대학교 캠퍼스가 지금 북쪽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연주암 바로 뒤에 안내판인데, 지금 연주암 밑에서 저 북쪽으로 가는 서울대학 쪽이고, 여기 안양유원지 효령대군이 이리 저를 옮겼다고 해서 이 효령각 영정이 있는데 안 보여, 비쳐서.
이 사찰에서 좌측으로 지금 길을 잡고 있어요. 안양유원지 안내판을 지금 따라서 가는 거예요. 연주암 서쪽산 능선에 와 있어요. 고개를 넘습니다. 2시간 35분 걸었어요. 여기 바로 옆에 그 능선 바로에 통신탑이 있습니다. 통신탑 바로 밑에서 식사를 하려고 준비하고. 자, 여기 바로 통신 철탑 바로 밑에고, 저기 여기 점심을 먹으려면 저 앞에 보이는 게 지금 삼성산이에요. 예, 앞에 보이는 게 지금 삼성산입니다. 이건 관악산 줄기고 타고 내려갈 능선입니다. 여기 지금 철탑이 있는 데에서 이 관악산 저기 지금 능선이 사람들이 가고 있어요. 저 사람 있는 데서 저 아마 능선 저 근방 어디서 바위는 근방 어디서 남쪽으로 가는 모양인데 좌측으로 등산로는 났습니다. 바로 이 철탑 밑으로 가요. 지각생들이 이제 오는 분이에요. <laughs> 여기 사람 서 있는 데서 이제 바른 쪽으로 아마 안양유원지로 가는 거고, 우리는 지금 능선을 계속 갑니다.
예, 큰 길만 따라가세요.
예, 아주 능선길이 뒤돌아봅니다.
이거
예, 여기 내려가다가 뭐 이제 재미있는 아기자기한 길들이.
아니, 길 다른 데 없어?
예, 아주 능선 뭐 밑에 길도 있고 그래요. 예, 침니 과천 종합청사 있는 쪽에서 뒤돌아본 거예요 지금. 지금 막 지나온 봉우리. 여기 능선길은 잔설밭에 마사와 바위가 섞인 아주 따뜻한 곳이었습니다. 아주 산길이 아기자기해요. 계속 침니 이 현상의 바위에 좋습니다. 마치 촛대바위 같이 생겼네. 네, 뾰족한 바위. 아주 매끄러운 고개를 지금 막 올라왔어요. 안내판이 있어요. 이 고개 위에. 우리는 불성사 가는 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요. 아, 뒤돌아봤습니다. 이 고갯길이 불성사로 내려가는 길하고 팔봉으로 가는 길하고 갈린 길인데, 내가 가는 길은 불성사고 지금 여 보는 데는 팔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내려다 위에서 본 성불암 이 동쪽으로 석불이 있고 저기 본당이 있어요. 대웅전이 뒤에 보입니다. 예, 여기 지금 불성사에 와 있어요.
지금 삼성각하고 대웅전, 그리고 이게 5층 석탑인가? 불성사라는 입간판을 지금 거꾸로 달아놨어. 뒤쪽으로 해놔. 불성사 전경입니다. 불성사 하산길에 이 공업 진흥청이던가 내려가는 데 있는 불성사. 불성사 우측으로 있는, 즉 동쪽으로 있는 암봉이에요. 불성사를 안 들리고 가면 아까 봤던 바위 있는 그 능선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무너미, 요 사이 능선이 무너미째를 서울로 통하는 길이고, 지금 이건 관악산 줄기예요. 여기인데 요 소나무 있는데 불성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저 가운데 능선이 우리가 내려온 능선이고, 불성사를 안 들리면은 지금 이 바위 뒤로 내려옵니다. 자, 불성사 뒤로 있는 그 팔봉산 줄기를 한번 따라 내려가 보죠. 이게 1봉이 되나? 2봉, 3봉, 4봉, 5봉, 6봉, 7봉, 8봉인 것 같습니다.
이 팔봉능선은 상당히 험하답니다.
8봉, 7봉, 6봉, 5봉, 4봉, 3봉, 2봉, 1봉. 예, 여기는 우리가 내려온 곳이고, 이 길로도 내려올 수 있고, 저기 불성사를 안 들리면은 우리가
어디 산악회에서 오셨어요?
몰라. 야,
춘하추동 산악회에서 왔습니다.
저 뒤에 저 안테나에서 불성사까지 얼마 거리 안 되는 것 같은데 1시간 이상 걸렸네. 예, 지금 우리가 내려오는 능선 저쪽에서 또 다른 능선이 남동쪽으로 뻗은 능선입니다. 공업진흥청 있는 데로 올라가는데 저 앞에 능선이에요. 우리는 이 계곡으로 내려갑니다. 다른 쪽이 우리가 내려온 능선이고, 지금 여기 정서쪽으로 뻗은 능선입니다.
저때 쭉 해서 내려가야 되는데 우리가 저는 타고서. 그렇죠?
예, 그리고 이때
저기 가서 멋있다. 저기 나야 되냐고. 이게 한 골대 타면 호당이 나오고 골대 타면.
그렇지.
근데 저기 가서는 시간을 맞는 건 딱 맞는 건데.
서쪽으로 난 능선이에요.
여기 좀 80인데.
여기가 지금 하산길인데 서쪽으로 뻗은 능선이고, 저 너머로 이제 팔봉산이 있었어요. 지금 내려가는 길이에요. 우리 광복이 청성 떠는 거 처음 지금. <laughs> 이제 악자가 붙을 정도의 길은 내려온 것 같아요. 저 앞에 보니까 여기는 우리가 내려온 능선이고, 저쪽으로 이제 동남쪽으로 뻗은 암봉이에요.
사이.
여기 등산길은 아주 이제 뭐 완전히 흑산이고 800m 우리가 내려온 뒤에 이게 국기봉이고 200m 가면 약수터가 있구먼. 4시간 20분 만에 헬기장에 왔고 동쪽으로 있는 저가 지금 깃발이 날리고 있는 데가 저기 국기봉이구먼. 그래, 국기봉. 예, 국기봉. 그 다음에 이쪽은 동남쪽으로 뻗은 몽골입니다. 예, 능선을 따라서 내렸어요. 조금이나마 여기 솔밭길이 이제 나오는 하산길이 멀리 동쪽으로 지금 과천 종합청사가 보이는 여기 거의 가까이 와서 무당골 120m, 관상약수터, 간촌약수터 거의 다 내려가는데 여기 때는 아카시나무하고 참나무. 여기 아주 뭐 내려오는 길이 사방에서 안양 쪽으로 빠지기 쉬운데 계속 좌측길로 택해야 과천으로 가요. 지금 밤나무 단지에 와 있습니다. 과천 종합청사를 안고 뺑 그 뒷길로 돌아야죠. 이제 앞에 보이는 게 종합청사고 저 한옥집으로 되어 있는 게 국사편찬위원회. 저쪽이 국사편찬위원회 종합청사. 저 나무 밑에 일려서 지금 이 세면포장 위로 올라왔고 저 뒤에가 지금 우리가 온 관악산입니다. 한번 보죠. 여기까지 아마 한 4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왼쪽으로는 군부대가 있고 여긴 관악목장이고. 자, 지금 공업진흥청 울타리를 지금 가고 있는데 꼭.